전북 지역 대표적 크리스천 기업인 베스트로그룹이 창사 17주년을 맞아 창조적 금융회사로 발돋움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베스트로그룹은 7월 4일 오후 7시 전주 아름다운 컨벤션에서 창사 17주년 기념식을 갖고 비전 2020 100조 프로젝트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강흥규 회장은 이날 선포식에서 만약 우리가 준비된 미친 짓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미래는 없다면서 베스트로 금융그룹은 이제 준비된 미친 짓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비전 2020 100조 프로젝트는 2020년까지 연금저축펀드 100조를 유치한다는 원대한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베스트로 그룹은 연금저축 분야는 잠재된 블루오션이라며 검증된 혁신적 실용금융 시스템을 바탕으로 선점해 나갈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베스트로 그룹은 이날 비전 선포식과 함께 연금저축펀드 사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사측은 앞으로 1000여 명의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을 모집해 비전을 구체화한다는 계획입니다.